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스타리움 OTG 리더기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C타입으로 스마트 기기 연결이 쉽고 마이크로 SD카드도 문제없어요. 세련된 골드 컬러와 작은 크기로 휴대성까지 완벽합니다. 4위입니다. C타입 라딕스 USB 검색 하이크비전 M200 128GB 메모리를 22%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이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벤션 초고속 OTG 젠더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C타입 기기를 자유롭게 연결하고 6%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cm의 콤팩트한 길이로 휴대성도 뛰어나답니다. 2위입니다. 유그린 C타입 젠더로 스마트 기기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10Gbps 초고속 데이터 전송은 물론 OTG 기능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필립스 SNAP USB C타입 OTG로 편리함을 더하고 3.0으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20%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64GB.